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자기 스스로 아끼는 것들이 다 있습니다. 아끼지 않는 물건이 있고 아끼는 것이 있는데 아끼는 것들은 절대로 함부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명품 가방을 하나 사보세요. 이거 비 오는 날 잘 안 들고 다닙니다. 혹시 비 맞으면 뭐 또 변질될까 싶어서. 그리고 어 뭐 사람들이 빌려달라고 한다. 물론 가방은 안 빌려주겠지만은 빌려달라고 해서 빌려주지 않습니다. 고급 옷을 샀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함부로 취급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작업복이 뭡니까? 작업복은 아무렇게나 입을 수 있는 옷이지만은 고급 옷은 절대로 그렇게 입지 않습니다. 아주 귀한 손님 만날 때 아니면 뭐 남의 집에 축하를 갈 때 이때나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승용차를 한번 사보세요. 얼마나 아끼는지 모릅니다. 혹시라도 기스가 날까 싶어서 조심조심해서 그렇게 차를 타고 다닙니다. 그런데 자기에게 이렇게 아끼는 물건도 사람에 따라는 다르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렇게 아끼는 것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아끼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 사랑의 표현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여러 가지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위해서 아끼는 것이 있느냐 없느냐 그게 달려 있습니다. 아깝다고 하는 마음이 들면 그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나는 저 사람이 무엇을 줘도 아깝지 않다. 그럼 그 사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한다고 할 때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하고 있느냐 아니냐 하는 것은 무엇을 주어도 아까운 것이 있는가 없는가 그걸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아깝다고 하는 마음이 드는 것은 절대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사랑한다고 할 때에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무엇을 주고도 아깝지 않는 마음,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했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사 얼마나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 삼십이 절 말씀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를 사랑한다고 할지라도 자기가 가장 아끼는 이 독생자를 주시지 않는다고 하면 사랑이라고 볼 수 없죠. 우리 사람에게 뭐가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아무리 중요해도 자기 아들보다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독생자 예수님을 아깝지 않게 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에 말로만 사랑한다고 해서 절대로 그건 사랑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늘 위한 일이라고 하면 시간이나 물질도 아까운 것이 없을 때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수 있고, 이러한 자에게 하나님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사랑하는 마음이다. 아, 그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를 믿는다는 것은 그를 사랑한다는 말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를 사랑하는데 그 사람만 못 믿는다. 그건 사랑한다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아낌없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이 마음을 가질 때 믿는다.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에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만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인정받았습니까? 믿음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무조건 순종하는 믿음이었죠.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고 할 때 떠났고, 또 이스마엘을 쫓으라고 할 때 쫓아내었고, 그리고 백세에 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했을 때에 두 말하지 않고 그를 데려가서 모리아산에서 칼을 들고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했습니다. 그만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사랑했다고는 증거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아노라. 이렇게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고 했을 때 떠났던 그것을 보면 보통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고는 그럴 수가 없죠. 그리고 이스마엘도 쫓아내라고 했을 때 비록 서자지만은 자기 자식이라 이 말입니다. 그 쫓아낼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독자 이삭을 바치, 아낌없이 바치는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제야 너가 나를 경외한 줄 아노라. 이것은 이제야 진짜 네 나를 사랑한 줄 알겠다. 이렇게 인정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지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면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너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식까지도 아끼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자에게 복을 주시지 아무에게나 복을 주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도 하나님께 시간이나 물질이나 그 무엇이라도 아까운 마음이 든다고 하면 그건 진정으로 하나님 사랑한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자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제일 큰 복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사랑받는 겁니다. 사람에게도 우리가 사랑받는다고 하는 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사랑받는다. 이게 가장 큰 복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실 것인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아낌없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죽은 나사로가 나흘 만에 살아난 사건이 나옵니다. 아마 예수님의 공생애 사건 가운데 가장 큰 사건이 이 사건 아닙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것. 그것도 죽은 지 금방 살아난도 있지만은 사일이 된 나사로가 냄새가 난, 무덤에서 냄새가 난 나사로를 살리셨다고 하는 것은 가장 큰 사건입니다. 그 나사로의 누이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면서 하는 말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이렇게 했습니다. 이 가정이 어떻게 해서 예수님께 사랑을 받았을까? 그냥 사랑을 받았겠습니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나사로의 집에 가셨을 때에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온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 발을 씻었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것을 가만히 보고 있던 예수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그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지 아니하느냐고 책망을 했습니다.
삼백 데나리온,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한 데나리온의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삼백 데나리온은 삼백 일이면 삼백 일 같으면 일 년 동안 노동자 번 겁니다. 요즘 같으면 십만 원 정도 이 노동자들이 번다고 하면 삼천만 원이 가치가 되는 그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의 발에 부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깝습니까? 삼천만 원인데. 삼천만 원이라 삼백, 참, 삼백만 원이라도 얼마나 아까운 돈입니까? 가룟 유다가 볼 때 너무너무 아까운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 부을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향유를 부음으로 인해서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이미 그들의 가정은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기적이 그 가정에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순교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위해서 생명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물질만이 아니라 가장 귀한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다, 다 내놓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한번 병 들어보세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녀들이 병들면 그 병 내가 갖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이죠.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일어서 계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스데반 집사가 자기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그 순간 주님이 바라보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평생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것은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세운 것은 누구보다도 그들이 주님을 위한 일에 생명을 아끼지 않는 그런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자를 선교사로 보냈다는 겁니다. 이미 사도 바울은 생명을 아끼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순교의 길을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부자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했을 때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계명을 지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계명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하나님 사랑, 인간 사랑입니다. 그러자 그 청년은 내가 계명을 다 지켰다고 했죠. 그 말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주님을 사랑한다고 해도 주님께 인색한가 아낌없는 마음인가 하는 것을 보면 드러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너 하나님을 사랑하냐? 그러면 너 있는 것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따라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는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부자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물질이 아깝다는 것이죠. 아깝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할 수가 없고 믿는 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제일 먼저 바뀌는 것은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면 아끼는 마음이 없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리고에 있는 세리장 삭, 이 세리장 삭개오를 보세요. 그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 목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무 밑에서 내려 삭개오야 보면서 삭개오 내려오라 할 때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했을 때 삭개오에게 바뀐 것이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주여 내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으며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자기 재산을 바친다고 하는 것은 보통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할 때 삭개오 같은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삭개오에 이런 과분한 은혜를 주셨을까요? 그 마음이 재산을 받을 이 반을 내줄 수 있는 만큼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는데 달라진 것이 무엇입니까? 어느 누구도 자기 재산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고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하기 위해서 사도를 발 앞에 가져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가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성령을 받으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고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니 주님을 위해서 아끼고 싶은 마음이 없어졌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잘 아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사랑한다고 해도 말해도 정말 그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는지 형식적인 건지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아무리 사람을 사랑해도 해도 그 사랑을 인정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 미워하는 자를 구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착각하게 되고 후회하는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다윗을 어, 사울과, 다윗과 사울의 관계를 보면 다윗은 정말 사울을 사, 사랑했고 나라를 사랑했습니다. 생명을 걸고 충, 충성한 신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것을 모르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옆에서 그것을 보고 있던 이 요나단이 아버지를 책망하는 말로 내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 위해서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없이 다윗을 죽여 무지한 피를 흘려서 범죄하시나이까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윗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충성한 그런 신하였는데 왜 그것을 몰라보고 죽이려고 했을까? 죽이려 하느냐는 겁니다. 사울이 분별력이 없, 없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안다고 하면 다윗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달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무엘하서 이십삼 장에 보면 블레셋과 전투를 할 때 다윗은 산성에 있었고 블레셋 사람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은 자기 고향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군인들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소원하기를 베들레헴 성문의 물을 곁에 있는 우물을 누가 내게 마시고 할 거라고 이렇게 했을 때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을 주둔하고 있는 진영으로 몰래 들어가서 정말 베들레헴 우물을 떠서 왕에게 가지고 왔던 것입니다. 이것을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까? 아들 신하가 신하들이 얼마나 다윗 왕을 사랑했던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 있습니다. 다윗 왕이 볼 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었죠. 예. 그것은 생명과도 같은 피와 같은 그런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그는 그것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내가 앞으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이것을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있는 동안에 이들을 대해서 무관심했겠습니까? 아마 끝까지 그를 사랑했을 것입니다. 이들이 무엇을 다윗에게 요청했다고 하면 다윗은 절대로 이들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았을 것이며 적극, 적극적으로 도와주었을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했습니다. 아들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랬습니다. 왜 이런 모습을 합니까? 자식들을 키워보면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평생 고생을 하고 저축해서 돈을 벌어서 제대로 써보지 않고 나중에는 자식들에게 다 줍니다. 왜 그럴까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식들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열 자식 한 부모가 보살펴도 한 부모 열 자식 못 보신다. 그런 말씀이 있죠. 부모가 자식들 뒷바라지 하느라 제대로 한번 서보지 못하고 저축해서 한 푼이라도 더 자식에게 보태주려고 하지만은 자식은 부모에게 이렇게 아낌없이 하는 자식들을 찾아보기가 어렵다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이러한 자식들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모습이 똑같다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다음 주일은 우리 교회가 이제 <clears throat> 어, 추수감사주일로 우리가 지킵니다. 추수감사주일이 어떤 날입니까? 한 해를 돌아보면서 특별히 올해는 이 코로나라는 병으로 인해서 염려하면서 하루하루를 어려운 가운데 오늘까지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심으로 인해서 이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킬 때마다 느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너무 인색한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끼지 않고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오늘까지, 원래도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는 자식들에게, 부모에게 아까워하는 것처럼, 자식들이 부모에게 아까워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얼마나 인색하면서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식들이 필요하면 집도 주고 때로는 돈, 차도 주고 수천만 원을 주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몇만 원을 가지고 벌벌 떨면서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렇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거짓말입니다. 부자 관원처럼 입으로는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정말 사랑하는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시간과 물질을 심지어서 내 생명까지 아낌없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가 스스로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됩니다. 엘리 제사장 때에 왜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하나님께 저주받은 받게 되었습니까? 사무엘상 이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두 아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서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을 너희에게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하나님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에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엘리 제사장과 뭔가 다른 점이 있습니까? 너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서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를 살찌게 하였다. 나보다도 더 중히 여겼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정말 우리 자신도 내 자녀들보다도 하나님을 더 중요시 여기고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말입니다. 그 엘리 제사장의 책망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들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 은혜로 원래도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우리는 자식들이 부모에게 아까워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우리가 아까워하는지 모릅니다. 자식들이 필요하다고 보면, 자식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집도 사주고 차도 사주고 수천만 원을 주면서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몇만 원을 가지고 벌벌 떨면서 그래도 주님 저는 우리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부자 관원처럼 입으로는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정말 사랑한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시간과 물질 심지어 내 생명까지도 아낌없는 자세로 살아가는가 스스로 한번 자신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어떠한 자를 사랑할까요? 어떤 자에게 복을 내려주실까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았습니까? 너 아들 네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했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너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 제단에 찾아서 주님 복을 내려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빌기 전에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아낌없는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